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쾌적한 환경을 위해서 맥스밴드 키고, 그리고 이렇게 또 왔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왜건이 이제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왜건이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말입니다. 박스에 블랙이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. 나는 그린을 시켰는데 왜 블랙이 왔지? 그래가지고 에이, 혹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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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역시였어. 색깔이 잘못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꺼내갖고 펴서 본 다음에 색깔이 잘못 와가지고 언더 뭐야? 언더코딩가? 247. 거기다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, 아, 이거 잘못 왔다. 그래갖고 뭐 이제 뭐 며칠 있다가 또 사용도 해야 되고, 아니 이게 필요한데 이거 미안하다고, 죄송하다고. 그렇죠. 당연히 죄송하고 미안하죠. 그렇죠. 그래갖고 조금 살펴봤어요. <clears throat> 살펴봤는데 잘 만들었어요. 일단 뭐 그 밑에 바퀴 부분이나 이런 데도 튼튼하게 잘 만들었고요. 그리고 PVC 함유량이 적습니다. 근데 그쪽 이제 손잡이 부분도 봤는데, 아, 여기도 이것도 메탈로 했으면 하는 생각도 들어. 근데 뭐 타사 제품에 비해 PVC 팔보채가 함유량이 굉장히 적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용접 부위도요, 잘 돼 있어요. 좀 이렇게 검색하고 고생한 보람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그게 의자로도 됩니다. 의자. 약간 트랜스포머라고 하대요. 근데 나중에 다시 배송이 오면 제품을 받으면은 보면서 이제 설명도 자세하게 진짜 디테일하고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제가 얘기를 해 드리겠습니다. 좀 잠깐 봤는데, 디테일한 부분에서 약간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핵심적인 메인 부분들이 튼튼하니까 상관은 없죠. 나 그것도 이 왜 아니 이걸로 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하여튼 있어요. 오면은 제가 그게 이제 <clears throat> 네 가지 변신이 된다고 합니다. 네 가지 변신인데 한 가지는 거의 의미 없고요. <laughs> 한 가지는 그거는 내가 억지로 만들어 놔가지고 왜 그렇게 그거를 했는지는 모르겠어. 근데 두 가지, 그러니까 세 가지죠. 왜건까지. 왜건, 의자, 그 다음에 왜건, 의자, 아, 테이블까지. 요거 세 가지는 유효하게 잘 사용도 할 것 같아요. 그 무게는 한 14kg에서 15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또 철근이 야무지게 들어가 있더라고. <clears throat> 그래서 튼튼한 철근 왜건이다. 그래서 잠시 또 왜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또 나들이용 <clears throat> 나들이용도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그거 하나 있으면은 무거운 짐 같은 거, 왜냐면은 캠핑 왜건이라는 게 짐을 옮기기 위해서 사용을 한단 말이죠. 그럼 굳이 캠핑 아닌 다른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일단 무게가 조금 있어요. 튼튼하기 때문에. 그냥 어차피 튼튼하면은 밀도가 있기 때문에 무거운 건 당연한 겁니다. 그래야지 오래 써요. 그러면은 바깥 나들이 갈 때도 거기다가 이제 BBQ 의자 한 2개 정도 갖고 가가지고 그거 끌고 가서 놓은 다음에 테이블 기능이 되니까 테이블로 해서 바깥에서 과자 부스레기 까먹어도 되는 거죠. 그래서 의자도 됩니다. 의자. 의자가 되는 게 그러면은 현존 두 개네요. 저쪽 콘크리트하고 이쪽 철근하고. 그래서 나중에 이것도 오면 비교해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등받이가 접을 수가 있어. 보니까 딱 봤는데 접을 수가 있어. 그러면은 왜건이 <clears throat> 사각으로 평평하게 되는 거죠. 그럼 짐을 나중에 올리고 올리다 보면 이제 툭 튀어나와 있으면은 뭐 어떻게 어떻게 올리는데 그냥 쉽게 위에다가 채곡채곡 싸갖고 고무줄바로 착 체결하면 끝나죠. 그래서 그러면 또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말씀드립니다. 오면 사용도 해보고 물고 뜯고 맛보고 지지고 튀겨보고 찜쪄먹고, 그래서 중간중간에도 올려드릴게요. 그렇지. 사용도 많이 해봐야지. 여기가 저희가 이제 아파트가 여기 산도 있어요. 막 산도 끌고 다녀보고 뛰어다녀도 보고 해야지.
<clears throat> 그리고 디자인이 괜찮아. 색깔도 그렇고 약간 헐랭이 같은 디자인도 아니고 되게 무거운 디자인도 아니고 약간 중간 약간 고아웃 패션 고아웃 같은 왜건? 그렇습니다. 이렇게 또 왜건이란 왜건. 보면 캠핑 제품 이런 것들이 보면 또 완벽한 게 없습니다. 그러면은 또 완벽함을 맞춰가는 거죠. 근데 몇 개가 몇 가지만 거도 내가 봤을 때는 몇 가지만 딱 한 두세 가지만 수정하면 거의 최고의 왜건이에요. 따라올 수 없는 왜건인데 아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야지 뭐. 이 정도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왜건 짧게 확인하면서 쇼츠 영상 하나 올렸어요. 그거는 이게 딱 펴보기만 딱 했어요. 왜냐면은 사용을 하거나 뭐 거기 뭐 방석 같은 거나 뜯고 해서 사용을 하면은 반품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대로 그냥 받은 거 그대로 해야지 반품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것도 얘기를 하고 해서 어차피 오배송이니까. 그래서 이렇게 또 말씀드립니다. 왜건은 철근 왜건 언더코티드 247 맞나? 247?